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오일 팔십일 일차. 스파르타인들의 삶이 편안했던 것은 바라는 바가 소박했기 때문이다. 프로타고라스 영웅전 백육십칠 쪽. 그래, 이거다. 바라는 바가 소박했기 때문이다. 내가 체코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답답함을 느꼈던 건 나도 모르는 사이 돈을 빨리 많이 버는 게 좋다는 생각에 젖어 있었기 때문이다. 여기서 소박의 의미는 꿈이 작다는 게 아니다. 체념하고 포기했다는 뜻도 아니다. 현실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 안에서 최대한 자신의 행복한 삶을 누리는 것이다. 그 커피숍 사장님은 돈을 버는 게 아니라 하루를 충실하고 행복하게 사는 중이었다. 자기 일을 사랑했고 자신이 만든 커피에 자부심을 품었으며 손님들과 함께하는 시간 자체를 즐거워했다. 우리는 보통 일해서 번 돈으로 나중에 행복한 시간을 보내야지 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아니다. 나중에 행복한 시간은 없다. 지금 당장 행복해야 한다. 그렇다면 누군가는 지금 당장 행복하기 위해 일을 그만두고 돈을 쓰기만 하라는 거예요? 라고 물을 수 있다. 아니다. 일에서 행복을 찾으면 지금 행복할 수 있다. 우리는 대부분 일을 하며 살기 때문이다. 사고방식만 바꾸면 일하면서 얼마든지 행복할 수 있다. 나는 이천오 년에 개그맨 문천식과 함께 대학로에서 아트라는 연극 무대에 섰다. 그 당시 대학로에서 연극하는 친구들과 술을 마시는데 묘한 기분이 들었다. 천식이에게 말했다. 천식아, 지금 우리는 이 친구들보다 돈을 삼십 배는 많이 버는데 왜 저 친구들이 우리보다 훨씬 행복해 보일까? 당시 대학로에서 연극하는 사람들은 한 달에 백만 원을 못 버는 사람이 대부분이었다. 그때 나와 문천식은 밤무대와 행사 등으로 월 삼천만 원은 좋게 벌었다. 그런데 우리는 행복하지 않았다. 지금 나와 같은 소속사에 배우 진선규가 속해 있다. 진선규에게는 영화로 유명해지고 돈을 얼마든지 많이 벌 수 있는 기회가 많았지만 그는 돈을 쫓지 않았다. 돈보다 연기 자체를 즐겼다.
유명해지기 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다. 송강호, 황정민, 김윤석 모두 그랬을 것이다. 돈을 쫓지 않는 게 바라는 바가 소박하다는 말은 아니다. 돈을 쫓지 않을 수 있는 힘이 위대하다는 말이다. 프로타고라스는 그 당시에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돈을 쫓는 삶을 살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했을 것이다. 대한민국에서 현재를 살고 있는 우리는 바라는 바가 너무 크다. 특히 돈에 대해서는 더 그렇다. 일억 원이라는 돈을 너무 쉽게 생각한다.